힘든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.
어.
자, 이 서울말을 써야 된다는 자체가 와, 이게 너무 힘들어요.
아, 서울말, 서울말.
예.
아이고, 저도 강원도말 쓰니까.
아, 제가 그 뭡니까, 혹시 우리 라TV 보시는 분 중에서 아, 서울말을 제대로 전수해드리겠다.
<laughs> 네.
3일 내로 속성으로 가르쳐주겠다.
아, 네.
예, 제가 신청 받겠습니다.
아, <laughs> 아니, 뭐, 서울말 뭐, 필요 있나요?
<laughs>
뭐, 끝에 니자만 붙이면 되는데.
아, 그 굉장히 힘들어요.
노래했니?
예, 힘듭니다.
<laughs> 대구 왜 안 갔니?
예, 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, 이렇게만 하면 돼. 저 금방 가르쳐 드렸는데. 네. 자, 아, 강사료는 안 받겠습니다.
아, 노래를 뭐를 좀 할까요? 예, 예, 노래를 뭐 좀 할까요?
강사료는. 네. <laughs> 네, 대신 노래하세요. 네.
보자. 제가 뭐 별로 잘, 예, 많이는 몰라요. 노래를 많이 모르고 또 이렇게 가사 없이 <laughs> 불러보기도 예, 거의 한 30년 만에 처음 같습니다.
음. 네.
그래서 제가 좀 아는 노래, 예, 아는 노래, 잠깐만요.
아, 네. 죄송합니다. 오늘 네. 네.
찾아보니까 당장 생각나는 노래가 최진희의 천상지혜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
네. 아, 천상재.
예, 한번 불러볼게요.
네. 야.
원키로.
자,
한 키를 낮춰도 됩니다. 예, 이게 원래 원키가 너무 높아서.
아, 네. 네네.
예. 어디서 시작하지? 시작이.
네,
원래 보면 우리 그 노래방 가면 1, 2, 3 나오잖아요.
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네.
아, 그래요? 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자, 아, 자, 천상재회 가겠습니다.
오늘 밤도 내게 올 순 없겠지. 목매어 애타게 불러도 대답 없는 그대여. 못다한 이야기는 눈물이 되겠지요. 나만을 사랑했단 말 바람결에 남았어요. 끊을 수 없는 그대와 나의 인연을 운명이라 생각했죠. 가슴에 묻은 추억의 작은 조각들 되돌아 회상하면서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. 아, 저기 가사가 나오네. 끊을 수 없는 그대와 나의 인연을 운명이라 생각했죠. 가슴에 묻은 추억의 작은 조각들 되돌아 회상하면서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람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. 세상에서 못다 했던 그 사람을 영원히 함께 할래요.
자.